스마트폰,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 뱅킹 등 우리는 지금 어디에서나 스마트라는 용어를 봅니다. 이 말을 도시에도 적용해 스마트시티라는 신조어가 나타났습니다. 세계 각국 스마트시티로 대표되는 도시로는 싱가포르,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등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2021년 입주를 목표로 세종시와 부산시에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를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한 도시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인데요. 오늘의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의 스마트시티는 어떤 모습일까요?
스마트라는 단어 들었을 때 떠오르는 건 디지털.
좀 더 기계를 써서 생활이 편리해지는 도시?
조금 더 자동화돼 있는 느낌이 들고요. 스마트 시티니까 좀 더 사물 인터넷이 적용되어 있고 좀 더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스마트시티를 첨단 기술의 집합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달리 저희가 방문한 바르셀로나는 우리가 스마트함에 대해 머릿속에 지니고 있던 풍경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구엘공원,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카사 바트요 등 가우디의 바르셀로나라고 불리는 만큼 과거의 흔적들이 그대로 공존합니다. 사람들 역시 여유를 즐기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바르셀로나가 스마트시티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스마트시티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시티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자율주행차와 같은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 도시생활 속에서 유발되는 교통, 환경, 주거 문제, 시설 비효율 등을 활용하여 시민들이 편리하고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한 똑똑한 도시를 뜻합니다. 결국 이는 삶의 질을 끌어올리고 행복도를 높여줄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똑똑하다고 하는 거는 다르게 표현하면은 문제를 잘 풀어내는 사람을 우리는 똑똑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시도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느냐, 어떤 기술이 적용되고 있느냐가 스마트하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척도가 아니라 그 도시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기술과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 그 능력이 있는 도시를 우리는 스마트 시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저희가 들은 바르셀로나의 스마트시티는 현재 도시에서의 문제를 이해하고 그것에 대한 해결 방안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바르셀로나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도시 계획입니다.
I think that Barcelona has a long tradition on urban innovation space. I think it's a city in which I think the municipality, etc., takes care a lot about the urban management, say. And I know that at that moment it was very much interested in all the technologies for urban development, urban management. And so I think that this is why it was selected as a smart city. I think that now with the current municipality, the shift has changed. It's not focused not so much on the technology, but more on social issues. But still, I think it's very interested in that area.
이처럼 우리나라와 달리 바르셀로나는 계획형 도시입니다. 만사나라고 불리는 작은 단위들이 모여 도시를 이루고 있어 위에서 보면 네모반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포블레노 지역이 있습니다. 사거리 중앙도로에 어린이 놀이터가 자리해 있고 그 옆 차로에는 시민들이 앉아 쉴 수 있는 벤치가 놓여 있습니다. 원래 낙후된 공업지역이었던 이곳 22지구를 현대적인 혁신지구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정보통신, 교통, 에너지 등 수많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지역 전체가 living lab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해 없이 22지구를 개발시키기 위한 고민으로부터 시작한 바르셀로나 스마트시티 개념이 이곳에서 도입되었습니다.
So when I came here living, this place was very different. Was all the day cars and traffic, and it has been changed. But it's okay. It's okay. If you live here, we have the parking over there because I live here in that building, and too many going around all the streets for arriving, because when you go
도로를 따라 걷다 보면 슈페리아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슈퍼블록이 시작됨을 알리는 표시인데요. 대기오염과 소음, 교통사고를 줄이는 것이 목적으로 외부차는 접근할 수 없고 자전거와 보행자 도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슈퍼블록은 바르셀로나시가 도시 중심부의 자동차 숫자를 최소화하기 위해 고안한 도시 디자인입니다. 도로 위에는 카탈루냐어 글귀가 있는데요. 주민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시민 중심의 도시를 만드는 것이 22지구의 철학이었기 때문에 포블레노 지역 프로젝트에 시민들 역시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바르셀로나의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문제 상황에 대한 이해와 해결 방안의 모색. 바르셀로나 스마트시티 조성은 두 개의 큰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바르셀로나가 가진 큰 문제 중 하나는 교통입니다. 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바르셀로나의 교통혁신 연구기관인 스타트업 세닛을 만나보았습니다.
Yeah, and now currently we are very active, and one of the areas that we are working a lot, it's in urban mobility. So because, as you know, now that the cities are, the <clears throat> tendency is that the cities become bigger and bigger, and now the city, they have to live with a big problem of congestion and pollution. Here, for instance, in the case of Barcelona, it's very clear the big problem we're having with pollution. So we have a lot of projects dealing with this issue. So we're working a lot with public transportation, we're working a lot with measures to reduce pollution of traffic, low zero emissions, for instance, was about the designing the new bus network. But in these words, including the traffic light optimization. I mean, what means to improve, I mean, to change the traffic light in such way that we provide priority to the public transportation. So this hopefully will help to increase the commercial speed of the buses.
이처럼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 세닛과 바르셀로나시는 대중교통의 혁신을 내놓았습니다. 대중교통과 자동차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시는 모든 교통을 추적하고 있으며 자전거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전거를 다른 교통수단과 연계될 수 있도록 배치하여 효율성을 높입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이 자전거를 지속가능한 교통수단으로 인식할 수 있게 되고 환경 친화를 추구하는 스마트 모빌리티로 나아가게 됩니다.
Well, successful, I mean, in Barcelona is doing pretty well because if you see the model sheet of Barcelona city, the sustainable modes are about 80%. I mean, here we including walking, bike, public transportation, and so on. Now we're still working on that because the traffic reduced some years ago, but it still is going up now after the crisis, so we still have to work hard on that. It's constant work. But at the end of the day now, for sure, if you compare the city that 20, 30 years ago, for instance, you have more public space to pedestrians, to people, instead of the car. So the goal is to continue, keep moving forward in this direction. No? So this is why it's important also, the smart city concept needs to help in that goal. I mean, for us, as smart city doesn't make sense in itself. It needs to belongs to a goal. Our goal is to improve the quality of the citizens, and in terms of transportation, it's improving more sustainable mobility. This is the key elements.
이러한 스마트 모빌리티에서 더 나아가 바르셀로나시의 고민은 우리 일상의 아주 작은 부분에도 남아 있습니다. 스마트 쓰레기통은 뚜껑에 있는 센서를 통해 쓰레기가 차면 정보가 시청으로 전해지고 정보를 전송받은 쓰레기 수거원들은 바로 쓰레기를 수거해 갑니다. 스마트 가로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여 에너지를 절약하는 스마트 LED 조명을 광범위하게 설치하였고, 무선 인터넷 공유기 역할을 하는 동시에 소음 수준과 공기 오염도를 분석하여 인구 밀집도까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바르셀로나시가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시민들의 삶에 편안함을 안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와 바르셀로나 스마트시티 구상의 가장 큰 차이는 기술적 측면의 강조냐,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인식이냐에 있습니다. 이 차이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스마트시티의 하향식과 상향식 구분인데요. 한국은 정부 주도의 하향식 구성인 반면 바르셀로나시는 대표적인 시민주도형 상향식 스마트시티 전략을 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풍경 좋고 경치 좋고 그냥 걸어다니기 좋은 이제 일단 쾌적한 환경이 갖춰져 있고 차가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다 거의 다 일방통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도시계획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사람 위주로. 시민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첫 번째로 가장 스마트한 거고, 두 번째 거기에 맞춰서 제도를 마련하든 환경을 갖추든 그게 제일 스마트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가 볼 때는 얼핏 보기에는 되게 느린 것 같지만 저는 제가 익숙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저는 더 편리하진 않지만 편하네요.
바르셀로나에 직접 다녀와 보니 자율주행차가 거리를 다니고 드론이 나는 등의 우리가 상상하는 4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스마트시티의 모습과 바르셀로나의 모습은 사뭇 달랐습니다. 하지만 세계 스마트시티 전문가들은 바르셀로나를 몇 안 되는 스마트시티 우수 사례로 꼽고 있는데요. 도시화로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된 바르셀로나시의 환경오염 문제를 스마트시티 구현을 통해 해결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시를 제공하는 공급자 입장에서 수요자인 시민들이 더 많이 와서 살아주기를 기대하는 것이고, 그 시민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아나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동반되는 것인데, 지금은 그냥 막연하게 그냥 새로운 기술, 편리한 기술, 첨단 기술, 자동화된 기술이 그 사람들로 하여금 매력적이게 만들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올 것이다라고 막연한 기대를 하는데 과연 그럴 것인가? 우리나라는 이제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과연 그렇게 기술 범벅이 돼 있는 상황을, 환경을 좋아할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시민과 정부가 협력해서 그 도시의 문제가 과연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석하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한 가장 비용 효과적인 솔루션은 무엇인지 그것을 찾고 지속 가능하게 운영해 나갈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있느냐 없느냐가 스마트 시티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편리한 기술, 첨단 기술, 자동화된 기술은 우리나라가 바르셀로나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시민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여 시민과 정부가 협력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높은 기술력과 함께 사회적 차원의 인프라까지 갖추게 되는 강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시티라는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의 일상을 담는 도시를 변화시키겠다는 이야기인데 정작 시민들에게는 잘 와닿지 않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는 하나의 해결책을 바르셀로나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